안녕하세요. 나 내 가족이 살고 싶은 집만 바라보는 집바라기 현주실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부천시 심곡본동 부천남 중학교 인근에 위치해 있고 어, 총 이십육 세대 이 층부터 십일 층까지 투룸, 쓰리룸, 테라스 타입이 다양해서 개인의 취향에 맞게 선택 가능합니다. 일 호선 부천역이 도보 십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급행열차가 있어서 교통이 편리하고 어, 버스 교통으로는 간선, 일반 버스, 마을버스, 직행버스 등 다양한 버스 노선이 있어서 정말 완벽하다고 할 수 있는 현장입니다. 나홀로 아파트가 아니라 소수 아파트로 세 개 동으로 나, 어, 주차장도 굉장히 넓어서 자주식 백 퍼센트 일렬 주차로 가능한 이곳 소개드릴게요. 전실에 들어오시면 화이트톤의 깔끔한 신발장이 있고요. 하부 띄움 시공이 되어 있어서 일상화 보관이 용이해 보입니다. 일괄 소등 스위치 있고 삼 단 인테리어 중문이 있어서 방음 단열에 효과적입니다. 아늑하고 따뜻한 느낌의 넓은 거실이고요. 큰 창으로 햇빛이 잘 들어와서 채광이 매우 좋은 거실인데요. 티비와 소파 자리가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으며 고급 아트 월과 고급 실크 벽지, 고급 마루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천장에는 엘이디 보조 무드등과 시스템 에어컨이 마련되어 있고요. 거실 아트 월은 폴리싱 타일로 마무리 시공해서 내구성과 인테리어 측면에서도 아주 깔끔하게 연출되었으면서 거실 소파 자리와 티비 수납장 자리가 일 대일 구조로 공간 배치성도 우수해 보입니다. 티비 아트 월 벽면과 바닥 색이 비슷해서 통일감을 주어서 더 안정된 느낌의 거실인 것 같습니다. 주방은 거실과 대면형으로 엘이디 조명 등으로 주방을 밝게 비추고 있는데요. 수납 공간이 넉넉하게 설계되어서 수납력 및 공간 활용성도 아주 우수해 보입니다. 상부장 뒤쪽으로 간접등이 있어서 주방을 좀 더 아름답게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고요. 후드와 쓰리구 인덕션 기본 옵션으로 잘 설치되어 있고 십일자형 아일랜드 식탁도 있습니다. 주방 옆에 넓은 다용도실도 있고요. 세탁기 건조기 두시고 여유 공간이 있어서 수납 선반까지도 시공이 가능해 보이는 어, 다용도실 모습도 있습니다. 안방은 베란다와 연결된 안방인데요. 시스템 에어컨 잘 설치되어 있어서 사계절 쾌적하게 지내실 수 있을 것 같고 침대와 협탁을 두시고도 여유 공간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안방 안쪽에 베란다도 연결되어 있어서 여러 용도로 사용하시기 좋을 것 같은데요. 베란다에도 환기창이 크게 있어서 환기 걱정은 전혀 없어 보이고요. 베란다 안쪽으로 또 문이 있고 그 안에 분리된 공간으로 크고 작은 짐들 보관하시기에 무척 좋을 것 같습니다. 파우더룸과 서브 욕실도 있어서 활용도가 높아 보이는데요. 파우더 공간은 미니멀하지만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고 서브 욕실에는 샤워기와 어, 화이트 톤의 수납장도 있고요. 샤워, 샤워기가 있어서 샤워 가능한 깔끔한 부부만의 욕실 모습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메인 욕실이고요. 메인 욕실은 미끄럼 방지 타일을 시공 완료하였고 해바라기 샤워기 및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어서 어, 물튀김 방지가 효과적일 것 같고 샤워 공간을 분리해 두었습니다. 슬라이딩 미러장 안쪽으로 수납 공간이 있고요. 길게 뻗은 젠다이 선반이 시공되어서 욕실 용품, 많은 욕실 용품 수납도 용이해 보이고 어, 은은한 톤의 어, 메인 욕실 모습인 것 같습니다. 복도를 두고 서브방 두 곳 모두 적당한 크기로 여러 용도로 활용이 가능해 보이는데요. 막힘없는 창이 있어서 개방감 또한 아주 우수해 보입니다. 가구 배치하기 좋은 구조로 방 크기도 적당하고 어린 자녀나 성인 자녀 모두 사용이, 사용하시기 좋을 것 같아 보이고요. 또는 드레스룸이나 어, 서재로 이용하셔도 좋은 방 크기를 가진 서, 어, 갖고 있는 서브방 모습입니다. 거실과 주방이 일자형 구조로 되어 있고 넓은 시야를 가지고 있는 현장이고요. 아늑한 베이지 톤으로 지, 어, 베이지 톤의 집으로 밝고 따뜻해 보이는 것이 특징인데요. 주거 일체형으로 설계된 개방감이 아주 높, 높고 우수한 현장인 것 같습니다.
네, 한, 여기는 한샘 주방, 뭐 식기세척기나 인덕션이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자유시장과 이마트, 대형 병원이 인접해 있습니다. 에어컨 실외기가 층별의 별도 공간에 있고요. 삼성 에어컨 두 대 설치되어 있고 외부에서 원격 검침 가능한 뭐 도시가스나 전기, 수도가 외부 원, 그 원격으로 검침이 가능하고요. 일 호선 부천역 초중구에 인접해 있고 셉터드 안전 씨씨티비 열여덟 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주식 주차 백 퍼센트고요. 단지형 아파트 세 개 동으로 지금 부-, 분양 중에 있고요. 내진 설계 완료된 곳이니까 서둘러서 문의 주시고요. 나와 내 가족이 살고 싶은 집만 바라보는 집바라기 현주실장이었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